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푸질리 그라탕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푸질리 파스타면 있고요. 다음은 ground pork, 갈은 돼지고기 2줌 정도 있고요. One onion, 양파 1개. 그 다음 오늘 대파는 크니까 half, 반만 쓸 거예요. Half Welsh onion, 대파 반 돼 있고요. 이건 냉동실에 얼려두었던 green bell pepper, 피망이에요. 피망 이렇게 얼려놓고 쓰면 언제든지 손쉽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딱 frozen green bell pepper 있고요. 자, 오늘은 파스타니까 이건 토마토 소스예요. 토마토 소스 있고요. 이건 토마토 케찹이에요. 케찹 조금 넣어주면 더 맛있어요. 이건 파마산 치즈, 이건 슬라이스 치즈 1, 2, 3 석장이 있고요. 이건 white sugar, 설탕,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 salt, 소금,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채소 썰어 보겠습니다. 채소는 양파 먼저 이렇게 피망을 먼저 한 줌 이렇게 놓고요. 이건 냉동실에 꽁꽁 얼려야 돼요. 안 그러면 금방 물러지니까요. 그래서 양파는 half, 반으로 썰어 주시고요. 이렇게 0.3cm square, 이렇게 앞에는 1cm 남기시고요. 0.3cm, 0.5cm도 되겠네요. 작으면 더 좋아요. 이렇게 해서 chops 이렇게 썰어 주시고요. 위험하니까 눕히시고 이렇게 썰어 주시고 또 이렇게 하시고요. 칼을 쓰실 때 손톱은 항상 감춰 주시고요. 꼭지는 버리시고요. 이렇게 해서 내릴 때 칼등에서부터 이렇게 쓸어 내리시고요.
또 한번 0.3cm square, 0.3cm square 이렇게 돌려서 chops 이렇게 눕히시고 chops 이렇게 앞 꼭지가 앞으로 다 나가버렸네요. 이렇게 해서 긴 거는 이렇게 한 번 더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놔주시고요. 자, 잠깐만, 마늘이 빠졌네요. 자, 마늘을 빠뜨렸어요. 마늘을 3 cloves garlic, 마늘 3쪽이에요. 마늘 3쪽은 이렇게 놓고 칼을 얹으시고요. 체중을 실어서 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체중으로 눌러야지 손으로 하면 아파요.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가지런히 놓으시고요. Chops 얇게 다져주세요. 이렇게 해서 손은 위험하니까 옆으로 두시고요. 꼭꼭꼭 다져주시고요. 갈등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양파랑 같이 넣어주시고요. 자, 이제 대파 썰어 보겠습니다. 대파는 오늘 반만 쓸 거예요. 이렇게 똑같은 부분으로 이렇게 끝부분과 앞부분을 이렇게 놓고 하프 반 썰면 똑같이 되는 거예요. 오늘은 뒷부분 쓸 거예요. 이렇게 해서 파는 하프 반 자르시고요. 이렇게 반 자르시고요. 파리도 반 자르시고요. 그 윗면이 속 부분이 위로 올라가게 이렇게 놓고 톡톡톡 해주시고요. 손톱은 감추시고요. Chops 얇게 썰어주세요. 칼은 그냥 뒤에서 살짝 살짝 밀면 돼요. 힘 안 들이고. 이렇게.
자, 끝부분은 위험하니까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하나씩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잘라주셔도 되고요. 자, 다 됐으면 같이 넣어주세요. 이렇게 같이 넣어주시고요. 자, next. 자, 팬을 얹으시고요. 먼저 ground pork 고기 얹어주시고요. Grapeseed oil 포도씨유예요. 포도씨유를 1, 2, 3 tablespoon 고기 위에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고기가 잘 풀어져요. 이렇게 해서 고기를 먼저 풀어주세요. 이렇게. 이건 갈은 고기이기 때문에 그냥 볶으면 뭉치면 딱딱해지니까요. 이렇게 잘 풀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여기에 썰어 놓은 고기가 잘 풀어져야 돼요. 꼭꼭꼭꼭. 잘 풀어졌으면 여기에 썰어 놓은 onion, Welsh onion, garlic, green bell pepper, 피망 모두 같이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서 고루 섞어주시면서 고기랑 채소를 먼저 이렇게 섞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고루 잘 볶아지니까요. 이렇게 하신 다음 자, 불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stir fry 5 minute 5분 정도 볶아주세요. 5 minute has passed. 5분이 지났습니다. 양파가 투명하게 익었으면 여기에 이건 soy sauce, 진간장이에요. 진간장 1 가장자리로 넣어주시고요. 1, 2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자, 간장 향이 조금 올라오면 간장이 살짝 볶이면 더 맛있어요. 이렇게 하시고요. 여기에 이건 토마토 소스예요. 토마토 소스 1, 2, 3, 4, 5, 5큰술 넣어주시고요. 보관하실 때는 이렇게 뚜껑을 꼭 덮으신 다음 거꾸로 뚜껑이 밑으로 가게 해서 냉장 보관하시면 오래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하시고요. 다음 이건 토마토 케찹이에요. 케찹이랑 같이 섞으면 훨씬 더 진해요. 토마토 케찹 1, 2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토마토에 신맛이 있으니까 이건 white sugar 설탕이에요. 설탕 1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stir fry 1 minute, 1분 정도 볶아주세요. 토마토의 신맛이 조금 부드러워지게요. 이렇게 볶아주시고요. 자, 토마토 케첩과 소스가 잘 볶이는 동안 이제 물을 얹어 보겠습니다. 푸질리 삶은 물, 이건 cool water, 찬물이에요. 찬물에 이건 salt, 소금이에요. 소금 1 teaspoon 넣어주시고요. 찬물에서부터 넣으면 국수가 더 쫄깃해요. 이렇게 해서 커버 뚜껑을 덮으시고요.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Boil 끓여주세요. 자, 이제 끓는 동안 케첩과 토마토 소스가 잘 볶아졌습니다. 그럼 여기에 이건 cool water 찬물이에요. 찬물 200ml 200ml 컵으로 한 컵 넣어주시고요. Boil 끓여주세요. 보글보글 끓여주세요. 자, 3 minutes has passed. 3분이 지났습니다. 자, 보글보글 잘 끓었으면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이건 파마산 치즈예요. 파마산 치즈 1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고루 섞어주시고요.
치즈에 끈기가 조금 나오면 소스가 걸쭉해지니까요. 자, 이렇게 맞췄으면 고루 저어주시고요. 저으실 때는 바깥에서부터 안쪽으로 이렇게 저어주시면 떨어지지 않고요. 자, 이제 간을 보시고요. 이렇게 간을, 소금을, 이건 salt, 소금이에요. 소금 half, 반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약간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예요. 후춧가루 한 번, 두 번, 세 번 뿌려주시고요. 자, 살살 섞어주시고요. 면에 간이 없기 때문에 약간 간을 한 거예요. 이렇게 고루 섞어서 이제 어느 정도 농도가 나왔으면 이렇게 한 1 minute, 1분 정도 더 볶아주세요. 소스가 살짝 더 걸쭉해지게요. 1 minute has passed, 1분이 지났습니다. 이제 파스타 물이 끓기 시작하네요. 소스는 turn off, 불 끄시고요. 다 됐습니다. 자, 물이 끓으면 펄펄펄 잘 끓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3 serve, 세 사람 3인분이니까 이건 200ml, 200ml 컵이에요. 200ml 컵으로 소복하게 1, 2, 3. 너무 욕심내면 실패해요. 자, 3컵 넣어주시고요. 자, 불러 가보겠습니다. 팔팔 끓을 때 확 들어보면 안 돼요. 조금씩 넣어주시고요. 솔솔솔 넣어주세요. 그리고 한번 이렇게 저어주시고요. Boil 12 minute, 12분간 삶아주세요. 자, 12 minute has passed, 12분이 지났습니다. 자, turn off, 불 끄시고요. 자, 파스타는 이렇게 망으로 쭉 부셔서 이렇게 물 쪽 빼주시고요. 쪽 빼서 볼에 담아주시고요. 딴 그릇에 하면 설거지가 많아지니까 바로 하세요. 이렇게 편편하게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와, 3인분 욕심냈나 봐요. 이렇게 알맞게 양은 조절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펴주시고요. 자, 여기에 이건 extra virgin olive oil이에요. 올리브 오일 1 tablespoon 넣어서 면이 불지 않게 이렇게 놓으시고요. 자, 고루 섞어주세요. 이렇게 고루 섞어주신 다음 다 섞였으면 여기에 자, 만들어 놓은 소스를 하나씩 위에 조금씩 이렇게 얹어 주시고요. 쭉쭉쭉쭉 이렇게 고루 얹어 주시고요. 면이 좀 섞이도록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건 슬라이스 치즈예요. 슬라이스 치즈 한 장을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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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이렇게 떼내 주시고요. 이건 파마산 치즈예요. 파마산 치즈 위에 솔솔 뿌려주시고요. 흔들어서 솔솔솔솔 듬뿍 뿌려주시고요. 또 이건 소스예요. 소스 위에만 치즈를 얹으니까 치즈가 막 따로 녹아서 오늘은 중간중간 얹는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싹싹 3인분이니까 다 긁어서 이렇게 편편하게 고루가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치즈 뚝, 뚝, 뚝.
이렇게 막 떼놔도 돼요. 오늘 3인분이니까 소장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넣으시고요. 빈 곳 메꿔주시고요. 또 파마산 치즈 솔솔솔 뿌려주시고요. 흔들어서 솔솔솔솔 주시고, 이건 green onion 실파예요. 실파를 위에 파랗게 이렇게 예쁜 색상이 되게 이렇게 듬뿍 뿌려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자, 이제 microwave 전자레인지에 가서 이렇게 놓고 넣으시고요. 이렇게 5 minute 5분간 돌려주겠습니다. 5분. 자, 5 minute has passed. 5분이 지났습니다. 문을 여시고요. 자, 뜨거우니까 장갑 끼시고요. 우와. 이렇게 탈취제 넣으시고 절전하시고요. 뜨거우니까요. 자, 이렇게 놓으시고요. 푸질리 그라탕 다 됐습니다. Fusilli gratin is ready.